각국의 주요 기관들은 국민들이 투자에 참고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를 제공을 해줘요. 여기 나와 있는 미국 주택금융청도 그렇고 한국은행도 그렇고 자료를 잘 제공을 해주는데, 사실 우리가 바쁩니다. 생업이 너무 바빠서 이것저것 할 게 또 많잖아요. 게임도 해야 되고 TV도 봐야 되고 또 드라마 요즘에 얼마나 재밌습니까? 일일이 찾아볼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연방주택금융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FHFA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뭘 발표해주냐? 매달 주택가격 인덱스라는 걸 발표를 해줘요. 주택가격 인덱스뿐만 아니라 몇 가지 주요 지표들도 함께 발표해주면서 부동산 가격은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줍니다. 특히 과거 보면은 00년 때, 01년 때 IT버블 붕괴로 경기 침체가 있었는데 이때는 주택가격이 거의 안 떨어졌죠. 반면에 07년에 금융위기 이때 터지고 났을 때는 제대로 떨어졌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도 주택가격 그렇게 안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번 2023년에 뭔가 조짐이 과거의 데자뷰를 보는 것처럼 뭔가 위험한 이런 게 좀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미국 주택가격이 왜 중요하냐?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지난 3월 27일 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되는데, 오늘은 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 한번 파보려고 합니다. 주거용 부동산 대출액은 2조 5천억 달러 정도 있어요. 이것도 사실은 역대급으로 좀 많은 이런 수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부동산 대출이 많으면 뭐가 문제냐면은 이 MBS라는 게 문제죠. 모기지 금리, 이게 지금 현재 6에서 7% 사이 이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자 부담이 굉장히 크죠. 거기다가 앞서 보여드린 대로 지금 주택가격이 2007년처럼 이렇게 뭔가 하락하려고 하는 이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MBS 부실이라는 게 왜 문제가 되냐? 미국 사람이 일단 주택담보를 받고 은행에서 융자를 받고 주택을 구매를 했다고 할게요. 그럼 은행은 이제 근저당을 설정해 놓죠. 그리고 이제 대출 문서, 이자를 얼만큼 지불해 주겠다, 이런 문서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국민은행이라든가 이런 데다가 내가 대출했고 그러면은 걔네들이 그 증서를 계속 갖고 있잖아요. 근데 미국은 연방주택저당공사, 패니맥, 프레디맥 이런 데다가 요 저당 문서와 대출 증서를 은행이 매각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은 증권화 시켜서 요거를 다른 투자자들한테 또 매도를 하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대출을 받으면 이게 뭐 옆집 아저씨한테 넘어가서 내 이자가 이제 골로 <laughs> 가고 있는지 어쩐지 이런 거 모른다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다른 사람한테 간다는 거죠. 그런데 또 미국은 특이한 제도가 있죠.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이런 채무자가 이자를 못 갚거나 이제 원금을 도저히 못 갚겠다, 그렇게 되면 담보주택이 압류가 되고요. 그럼 이제 모든 채무가 종결이 됩니다. 대출 받은 사람은 은행이랑 더 이상 볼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은행은 뭘 해야 되냐? 담보받은 요 주택 저당권을 가지고 요걸 팔죠. 그래가지고 대출 금액을 회수를 해야 되는데, 주택 가격이 떨어져서 대출 금액보다 낮은 경우에는 은행이 손실을 딱 다 떠안는 구조예요. 미국은 은행이 굉장히 불리한 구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주택가격이 떨어져서 MBS의 원금 회수가 어려워지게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 최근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지만 대부분 은행이 손해를 보게 되는데, 특히 중소은행들 같은 경우에 자, 이런 MBS 투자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얘네들이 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진다는 거죠. 이게 주택가격이 크게 하락했던 2007년도에도 똑같이 벌어졌던 게 바로 MBS 부실 사태죠. 근데 그 당시엔 이게 구조화된 상품으로 돌고 돌면서 그게 확대됐던 거고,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자, 하지만 어쨌든 이런 중소은행들, 뭐 이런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면 망할 수 있잖아요. 예금보험 그 보장되는 금액 이상을 예금을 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뭐 기업이라든가 뭐 개인들 중에서도 돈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안하죠. 그리고 또 금리가 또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은행이 별 메리트가 없어요. 뱅크런, 즉 은행에서 돈을 뽑죠. 그래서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머니마켓 펀드, MMF로 들어갑니다. 최근 뉴스 보시면은 MMF로 유입액이 급증했다. 이렇게 막대가 엄청나게 긴 거 보이시죠? 쫙 올라가죠. 이 MMF가 어떤 거냐면 그냥 단기 국채, 3개월, 뭐 6개월 뭐 이런 식으로 단기 국채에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계속 로테이션이 되다 보니까 금리가 올라가면 MMF는 금리가 올라간 만큼 그대로 또 이익이 들어오고요. 그리고 단기 국채니까 얼마나 안전하겠습니까? 만기도 짧고 국가가 망하지 않는 한 현금이 들어오는, 내일 당장이라도 빼도 전혀 부담 없어요. 그냥 바로 매도해가지고 빠집니다. 크게 손실도 없고. 그래서 MMF로 앞으로도 자금이 계속 유입이 될 거고, 눈치 빠른 사람들은 다 MMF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택가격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미국 주택금융청도 그렇고 주택가격을 측정하는 여러 군데가 있어요. 케이스 실러도 있고 질로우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는데 반드시 지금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상승세는 일단 멈추고 약간 약보합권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다른 지표들은 다 떨어지는 흐름이 나타나고는 있어요. 그래서 고점 찍고 주택가격이 떨어질 그럴 위기에 있고, 그러면 2007년처럼 MBS 부실이 나오니까 지금 주택가격을 모니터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연방주택금융기구에서 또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즉 통찰을 얻을 수 있는 자료를 또 제공을 해주는데 두 번째 자료를 함께 볼게요. 그럼 과거 2007년 4월쯤이 미국 주택시장의 최고점이었는데 지금은 대체 얼마나 주택가격이 많이 오른 거냐? 2007년 4월 이 전고점 대비해서 현재 주택가격은 74.7% 정도 굉장히 많이 올라있죠. 이 정도로 많이 올랐다. 그러면 뭐 떨어져도 <laughs> 별로 이상하진 않은 그런 고점대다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럼 앞으로 만약에 미국 주택가격이 떨어지면 몇 퍼센트 정도 떨어질까? 요것도 지금 인사이트를 주죠. 과거 2008년에 고점 대비 몇 퍼센트 떨어졌냐면 고점 대비해서 한 23% 정도 평균적으로 이렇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물론 뭐 똑같이 23%는 아니겠지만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돈풀기가 심했던 것 때문에 많이 오른 거라서 몇 퍼센트가 더 떨어질지는 모르죠. 근데 어쨌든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인사이트가 여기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2007년 이 고점이죠. 이 고점에 만약에 주택을 영끌해서 구매한 사람은 미국에서 몇 년 정도 있다가 회복을 했을까요? 9년이 걸렸습니다. 9년 만에 주택 가격이 다시 올랐다는 거죠. 똑같은 가격으로. 그러면은 9년 동안 이자가 진짜 얼마예요? <laughs> 여기다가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죠. 바가지. 참 내가 그때 사지 말자 그랬잖아. 괜히 그때 그냥 영끌해가지고 샀다가 그냥 내가 너 때문에 그냥 이 원망 하다 이게 9년 동안 지속되면은 뭐 이혼하고 뭐 자살하고, 네, 장난 아니겠죠. 9년을 버티는 게 정말 지옥이에요. 이렇게 바가지 긁혀가며 원망 들어가며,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집은 쳐다보기도 싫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고점에 잘못 물리면은, 잘못하면 9년 동안 앞으로도, 재수 없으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런 인사이트를 주고 있죠. 또 연방주택금융청은 또 세 번째 인사이트를 줍니다. 그냥 이 차트만 봐가지고는 지금 주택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모르니까 이 증가율을 보라는 건데, 2021년 한 해 동안 평균 주택가격이 18.4%나 증가를 했다. 미국이죠. 그럼 2022년 작년 한 해 동안 주택가격은 5.3%로 뭐 많이 오른 거지만 그래도 증가율이 이렇게 둔화되고 있으니까 지금 앞으로 더 둔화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왜냐, 이 과거에도 주택 증가율이 이렇게 둔화됐을 때, 이럴 때는 뭔가 제대로 된 위험한 사건들이 터질 수 있었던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 주택가격 증가율이 둔화되면 그럼 위험하다. 요거 차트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 주택금융청의 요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알 수 있는 건 뭐죠? 미국 주택가격이 어느 정도 고점 찍고 하락하고 있다. 이제 추가 상승보다는 하락할 일만 남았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이 주택 문제가 금융권의 문제랑 연결이 돼 있죠. MBS 때문에. 그래서 지표를 볼 줄 아는 사람은 미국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또 기업들이나 사람들은 지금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요? 아, 이제 주택가격 떨어지면 MBS 문제가 터질 수 있겠구나. 그럼 어디로 피신한다고요? MMF로 피신해야지 하면서 중소은행에서 이제 자금을 인출해서 MMF로 이렇게 많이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재빠르게 이동하는 사람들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근데 지표를 볼 줄 모르는 뭐 개인, 기업은 어떻게 하죠? 요번에 뉴스 나왔지만 퍼스트 시티즌스, 얘가 실리콘밸리 은행 인수했구나, 아, 은행 문제 다 끝났구나 하면서 이제 뭐 중소은행에 예금하러 간다든가, 네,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주식도 투자하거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MBS 사건 터지면 또 한 번 큰일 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선수들은 단기로 치고 빠지고 뭐 하겠지만 이제 개인이나 뭐 이런 경제지표 모르는 기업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잘못하면 한 방에 갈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미국만 인사이트를 주냐? 아닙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인사이트를 주고 있어요. 제가 보고서 주요 내용, 핵심 내용들을 딱딱 볼 겁니다. 2023년 3월 이번에 통화신용정책 보고서 한국은행의 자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전국 주택가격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 있는데 전년 대비로 떨어지고 있다. 특히나 매매수급지수, 이게 기준선이 100입니다. 100 아래에 있으면은 공급이 훨씬 더 많은 거고 위에 있으면은 공급이 부족한 건데 현재는 확실히 공급자가 초과되는 상태에 있다. 이런 흐름을 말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최근에 2017년 이후부터 최근까지 주택가격을 상승시켰던 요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인이 뭐였냐? 금리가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고, 그 파란색. 그 다음에 상승 기대감도 어느 정도 역할을 했고, 입주 물량 요거는 좀 적었고, 그 다음에 기타 요인이 영향을 미쳤는데 가장 영향을 많이 준 게 금리였다. 왜냐? 소득 증가하는 속도보다 주택가격이 증가하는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쓸 수 없으면 주택을 살 수가 없었죠. 그래서 금리 민감도가 최근 2020년부터 주택가격 상승한 것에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 그럼 역으로 금리가 오르기 때문에 당연히 주택가격도 떨어지고 주택가격이 하락하는 방향으로 추세를 틀어버렸는데, 그렇게 되면 또 deleveraging 요 문제가 커질 거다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예상하는 주택가격 앞으로 어떻게 될까 전망 여러 가지 지표들을 봤더니 앞으로 주택가격은 한국은행에서도 하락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과거 주택의 경기가 하락하고 둔화까지 주택가격이 고점에서 떨어지는 평균 한 3년 내외로 과거에 그렇게 하락을 했었는데, 근데 문제 이번 순환주기는 회복하고 상승하는 기간이 너무나 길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보다 훨씬 더 길고 가파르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하락 기간이 3년을, 그러니까 이걸 훨씬 넘어서 4년, 5년 이렇게까지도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특히 여기 노란 선입니다. 전세 대비 매매가율. 이게 높을 때 역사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저점을 형성하고 상승했던 경향이 강했다고 해요. 그래서 전세가율이라고 하죠. 이게 높아지고 나서 이제 저점 형성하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할 텐데, 최근에는 어떠냐? 매매 전세가 동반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직도 하락이 한참 남았다는 거고, 요즘 갭 투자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또 임대인들이 이자 부담 그리고 전세금 반환에 대한 부담이 너무 커지고 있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한국은행이 보기에도 하락이 앞으로도 한참 남았을 이럴 가능성이 많은 이런 상황이고, 특히 전세금 미반환, 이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기 대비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1년 특히나 갭 투자 물량이 분명히 전세가율이 낮아요. 그래서 갭 투자가 그렇게 많이 늘어날 상황도 아닌데 이상하게 2021년 갭 투자 물량이 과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물량이 앞으로 쏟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물량을 주의를 해라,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뭐 전세보증보험 빨리빨리 가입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똑같이 금융권에도 문제가 전이될 텐데, 우리나라 금융권의 부동산 관련 exposure, 부동산 관련 금융에 얼마의 금액이 엮여 있냐? 3천조 원이 엮여 있어요. 특히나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150조 원 가까이 엮여 있다. 굉장히 큰 금액들이 엮여 있는데, PF는 미래에 지어질 건물 이걸 보고 대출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특히 분양시장과 아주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분양이 잘 될 때 PF가 잘 빠져나오지만 분양시장이 죽어버리면 PF 부실은 확실히 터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 여기 아파트 미분양 현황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청약 경쟁률도 급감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PF 부실은 터질 수밖에 없는 문제다. 이렇게 인사이트를 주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디가 문제가 생기냐? 특히 중소건설업체들이 고정 이하 여신 비율, 한마디로 못 받는 돈입니다. 이게 낮긴 하지만 계속 상승하는 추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고, 특히 종합건설업체도 문제가 있는데 EDF, 현재 보유한 종합건설업체 자산을 전부 다 처분하면 빚을 못 갚는, 그러니까 만약에 당장에 부도가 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예상 부도 확률이 여기 보시면 종합건설업체들이 굉장히 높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건설사들의 부도가 예상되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또 연체율도 지금 은행, 비은행권에서 저점 찍고 증가하는 추세에 들어왔다. 연체율이 증가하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죠. 이게 쭉쭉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부도 위험이 높아지는데 어디가 위험하냐? 이게 고위험 사업장에 대출한 비중이 높은 애들이 1위가 저축은행, <laughs> 두 번째가 증권회사, 세 번째가 보험. 이 순서로 앞으로 고위험 사업장 대출 비중이 높은 애들이 문제가 터질 가능성이 크니까 얘네들 특히 조심해라. <laughs> 이게 한국은행에서 꼭 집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위험하다고 나온 곳은 당연히 여러분 주식 투자 금지를 해야 돼요. 어디죠? 건설회사 위험하고 저축은행, 증권, 보험 이런 순서대로 위험하니까 이런 쪽은 앞으로 안 좋을 가능성이 크니까 당연히 금지해야 되겠고, 저축은행이라면 여기에 괜히 잘못 예금했다가 뜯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거고, 부동산도 향후 3년 이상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조심해라. 특히 전세보증금 미반환, 갭투자 물량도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최고점에서 미반환 대비해서 보증보험도 꼭 들으셔라. 특히 갭투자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천천히 좀 경매 공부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게 다 경매로 나올 테니까 그렇게 한 3년 뭐 이렇게 보면서 길게 보면서 천천히 뭐 책 사서 공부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겠죠. 이렇게 국가기관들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우리 개인들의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되는 자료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못 봤기 때문에 그런 거지 실제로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데, 실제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2008년에 금융위기가 와서 주식시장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럼 한국은행은 2007년 12월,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지기 전에 경제전망 보고서를 냈는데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국내외 경제 여건, 2008년 세계 경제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부실로 촉발된 불확실성 증대 등으로 성장률이 둔화될 전망이다. 미국, 유로, 일본 등 선진국 경제 성장률이 낮아지고 중국 등 신흥 경제도 높은 성장세가 다소 둔화될 것이다. 얘기하고 있죠. 한국은행은 대체로 긍정적인 성향이 있죠. 경제는 심리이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뭐 안 좋다 그러면 잘못하면 주식시장 박살 날 수 있기 때문에 경제 더 나빠지고 웬만하면 긍정적으로 얘기해 주는데, 한국은행마저 <laughs> 앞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뭐 경제 둔화된다, 어디 어디 위험하다, 나쁘다 그러면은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2008년 경제 전망 자료를 2007년 12월에 내면서 야, 이거 어렵다, 이제 성장률 둔화된다, 미국, 유럽, 일본 다 나빠진다, 중국도 나빠지고 이러면은 일단 당연히 조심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뭘 딱딱 집어서 얘기해줬죠? 건설업체 조심해라, 저축은행, 증권, 보험 조심해라, 그리고 부동산 쪽 조심해라, PF 물량 쏟아진다, 부동산 계속 하락한다, 이런 거 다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건 우리가 확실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우리 채널에서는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셔서 후원 주시는 감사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리액션을 제대로 하죠. 한 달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제가 매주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여기서는 거시경제 흐름뿐만 아니라 각 산업의 사이클, 그리고 거기에 속해 있는 기업에 대한 얘기도 나오죠. 방송에선 하지 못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에 설명란 자세히 읽어보시고 아, 내가 해당된다 하시면 꼭 메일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